그래서 포켓몬 회복을 마치고요. 이제 할 것은 여기 옆에 아주머니와 대화를 하는 건데요. 이 아주머니는 이제 포켓몬 박스를 이제 운영하는 그 엔피씨입니다. 이름이 라넷이네요. 그래서 이 라네트라는 사람은 포켓몬 박스를 운영합니다. 포켓몬 박스는 이제 컴퓨터 안에 들어와서 포켓몬을 맡기거나 불러올 수 있는 시스템이죠. 그래서 저는 일단 필요 없으니까 나가고요. 그 라네트가 나가면서 백십사 번 도로에 있는 자기 집을 한번 방문해 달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마을에는 또 포켓몬 콘테스트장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무슨 랭크 있네요? 슈퍼 랭크 있네요, 여기도. 그래서 노멀 랭크를 끝내면 이제 슈퍼 랭크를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슈퍼 랭크를, 슈퍼 랭크 콘테스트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야지기의 집이에요. 그리고 이 집은 이제 또 그 뭐냐 화석들을 발굴하는 어떤 아저씨의 집인데요. 아저씨가 아니라 남자 소년이네요. 그래서 여기 집에 들어가시면 이제 기술머신 이십팔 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그 소년이 판 동굴이에요. 그래서 소년과 동-, 말을 해보면 아무 말도 안 하네요. 그냥 화석 얘기만 하고 끝냅니다. 그래서 일단 저렇게 대화를 한번 시도를 해봤고요. 아무 말도 안 하니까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할아버지와 대화를 해보니까 그 기술머신 오 번을 주네요. 그래서 저는 계속 밑으로 내려, 아, 밑으로 내려가기 전에 낚시꾼과 대화를 해야겠네요. 왜냐면 낚시꾼은 물타입을 가지고 있고 썬더라이는 전기타입이니까, 아, 뭐야, 데미지를 안 주네요? 아, 맞다. 저, 저 포켓몬은 이제 땅타입을 가지고 있었죠? 매깅의 진화전 포켓몬이었으니까. 그걸 까먹었네요. 제가 낚시꾼이니까 물포, 낚시꾼이니까 물포켓, 물타입 포켓몬을 많이 가지고 있기에 썬더라이의 전기타입을 써서 썬더라이를 많이 레벨업 시키려고 했는데 예측하기, 제 예측 반대로 매깅 전 땅타입 기술을, 아, 땅타입을 가지고 있는 매깅의 진화전 포켓몬이 나와서 이제 썬더라이를 못 썼습니다. 아, 또 나왔네요. 그러면 늪장이로 바꿔서 쓰러뜨려야죠.
그래서 다시 콘츠가 나오니까 저는 썬더라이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바로는 썬더라이는 레벨 이십육 대 진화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레벨, 이제 레벨 일을 하나 더 올리면 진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 오른쪽 집은 이제 아까 만났던 라네트의 집이에요. 어, 세비퍼가 나왔네요. 그래서 라네트와 한번 대화해보기 위해서 이제 저 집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컴퓨터가 많이 있네요. 박스 정리하니까. 그래서 이 라네트와 이야기를 해보면 이제 인형을 얻습니다. 이 인형은 비밀기지를 장식할 수 있게 해준, 해주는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에 쌍둥이와 대화를 해봤는데요. 대구리와 로제리아가 나왔네요. 그래서 일단 썬더라이는 늑장이로 바꾸고요. 이 비행타입, 제가 가지고 있는 비행타입 포켓몬으로 로제리아를 쓰러뜨리겠습니다. 그리고 대구리는 제가 물폭탄으로 쓰러뜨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이 대이 전투를 이겼고요. 옆에 계, 옆에 계단으로 올라가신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시면 동굴 입구가 나올 거예요. 그 동굴 입구로 들어가시면 이제 아쿠아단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쿠아단을 쓰러, 쓰러뜨, 쓰러, 쓰러, 쓰러뜨려 주셔야 이제 케이블카, 예전에 보셨던 케이블카를 막고 있는 아쿠아단이 이제 다 없어져요. 그러면 케이블카를 타고 이제 화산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화산 분화구로요. 그래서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 이렇게 동굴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서, 아, 돌아가서 동굴로 들어가야 하는데 자꾸 트레이너들이 나오네요. 레벨 이십육이 되었습니다. 썬더라이가. 네, 이십육 대 진화를 하네요. 그래서 진화를 했습니다. 이제 더 세졌겠죠, 포켓몬이?
그래서 진화를 성공적으로 마쳤고요. 아, 썬더라이 진짜 훈련하기에 너무 힘들었어요, 초반에. 그래서 여기 동굴 입구가 이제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왼쪽에 나무다리를 건너면 밑에 아쿠아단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아직 계단을 내려가려고 하면 이제 아쿠아단이 여기 앞에 저기 뒤쪽에 보이는 과학자를 괴롭히는데요. 새로운 적팀인 마그마, 팀 마그마가 등장합니다. 팀 마그마가 이제 팀 아쿠아단이 하려는 짓을 이제 막으려고 해요. 그래서 팀 마그마단의 리더가 저한테 대화를 하네요. 아쿠아단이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은 위험하다고. 아, 예. 그 다음에 리더 이름이 맥시네요. 맥시. 그래서 이제 팀 마그마단이 화산 분화구로 올라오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 뒤에 있는 과학자와 대화를 해보겠습니다. 이름은 코스모라네요. 그리고 과학자가 교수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운석에 대해서 조사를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팀 아쿠아단이 이제 교수님의 도움을 요청해, 요청했는데요. 그 운석을 가-, 조사해달라고. 그런데 이제 팀 아쿠아단이 속셈을 써서 교수님을 이제 속아 넘어가게 했네요. 어? 그리고 가는 도중에 이렇게 루나톤이 나왔는데 저는 루나톤을 잡지 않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루나톤 에스퍼 공격이 좋긴 좋은데 일단 저는 아직 잡진 않고요. 나중에 잡을 필요가 있으면 다시 돌아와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아쿠아단을 이렇게 물리쳐 줬으면 화산 분화구로 갈 수 있게 돼요. 그러면 그 화산 분화구로 이제 다음에 화산 분화구로 올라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화산 분화구로 올라가니까 아, 왔던 길을 다시 다 되돌아가셔야 해요. 그러면 아까 잿더미 지역도 지나고요. 동굴도 지나가고 그 다음에 밖으로 나오셔야 이제 케이블카를 탈 수 있게 탈 수 있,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포켓몬을 회복하고요. 제가 케이블카까지만 가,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왔던 길을 이렇게 되돌아 가야죠. 그래서 저는 일단 야생 포켓몬이 나, 나올 때마다 도망갈게요. 싸우지 별로 싸우고 싶진 않으니까요.
아, 야생 포켓몬이 진짜 계속 나오네요. 달리지도 않는데. 달리, 달리면 더 많이 나와요, 야생 포켓몬이. 그래서 저는 재빨리 이제 케이블카가 있는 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저는 케이블카 있는 데까지 왔고요. 다음 화에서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케이블카를 타고 화산 분화구로 올라가 보겠습니다.